할렐루야. 네, 새학기 특별 새벽기도에 나온 여러분들 사랑하고 또 축복합니다. 특별히 새학기를 맞아서 먼저 기도로 준비하는 우리 교육부 아이들, 그리고 선생님들, 그리고 우리 부모님들에게 정말로 이 한 학기 동안 주님의 놀라우신 지혜와 은혜와 평강이 넘치기를 또 간절히 축원합니다. 새학기가 다가오면서 우리는 여러 마음들이 들 것입니다. 새로운 환경에 이제 속하다 보니까 설렘도 있고 기대감도 있습니다. 또한 동시에 새로운 환경 속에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라는 두려움과 긴장을 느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새로운 친구, 또 새로운 선생님, 새로운 이제 과정들을 밟다 보니까 그 과정을 밟는 것이 기쁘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또 어떤 사람은 낯선 환경에서 또 공부해야 하고 잘 모르는 친구들을 또 만나고 사귀어야 한다는 부담감도 아마 있을 것입니다. 여기에 앉아있는 우리 학생들 또 어린이들은 어떤 마음인지 잘 모르겠지만 분명 그 마음에는 즐겁고 기대되는 마음도 있겠지만 또 불안함도 있고 걱정되는 마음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이처럼 이 새학기는 희망과 불안이 교차하는 그런 시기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믿음으로 이 새학기를 시작하고 기도했을 때 분명 하나님께서 주시는 인도하심과 은혜를 경험하는 한 학기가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에 누가복음 2장 52절 말씀에서 예수님은 이제 어린 시절의 성장 과정을 보여주는데 굉장히 짧은 말씀이지만 이 안에는 정말 강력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이 2장 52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아멘. 이 말씀에서 예수님조차 시간의 흐름 속에서 점진적으로 성장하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예수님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모든 능력이 있으신 분이시죠. 근데 그 예수님조차도 한 아기로 시작해서 소년의 과정을 거쳐서 청년에 이르렀습니다. 영아부의 과정에서 유치부를 지나 유초등부를 지나 중고등부, 청년부의 과정을 예수님 역시 보내셨다라는 겁니다. 그 과정 속에서 지혜가 자라고 키가 자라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받는 그런 예수님이 되어 가셨습니다. 이처럼 새학기를 앞두고 있는 우리도 이 말씀을 다시금 마음에 새기고 예수님처럼 자라갈 수 있는 귀한 학기가, 새학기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지혜가 성장하는 새학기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지혜가 자라셨다라고 기록했습니다.
우리가 종종 이 지혜와 지식을 혼동할 때가 있습니다. 많은 정보를 알고 학문적인 성취가 높다고 해서 반드시 그것이 지혜로운 것은 아닌 것이죠. 잠언 9장 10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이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진정한 지혜라는 것은 학문적으로 뛰어나고 많은 것을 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뜻을 올바로 분별하는 것이 진정한 지혜로운 것이다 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성장하시면서 단순히 학문적으로 많은 것을 아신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아는 지혜로운 그런 삶으로 자라가셨다라는 겁니다. 우리도 이 세상에서 공부할 때, 여러분들 새 학기로 또 새롭게 공부할 때 그 공부하는 것이 단순하게 학문을 쌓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으로, 하나님의 시선으로 이 세상을 바라볼 수 있는 지혜를 얻는 것이 또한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새 학기를 맞이하면서 단순하게 성적이 좋아지기를 바라면서 좋은 학교, 좋은 직장을 목표로만 삼는 것에서 그치지 말고 이 배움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깊이 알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이 지혜, 배운 지식들, 내가 배운 이런 경험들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지를 또 생각해보고 발견하는, 고민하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지혜롭게 성장하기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바로 말씀과 기도로 지혜를 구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먼저 말씀으로 바로 서고 기도하는 습관으로 하나님 앞에 서 있을 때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고 그 말씀으로 알게 하시고 때론 기도로서 응답하시며 여러분들의 길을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의 가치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선택하고 결정하는 습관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있게 되기를 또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이유, 이 새 학기를 맞아서 학교에 가서 공부하는 이유와 목적이 어디에 있습니까? 단순하게 좋은 학교 가고, 그래서 좋은 직장 가고, 그래서 돈 많이 버는 것, 이것이 여러분들의 목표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게 원하시고 바라시는 것이 무엇일지를, 그 모습이 무엇일지를 이번 공부를 통해서, 학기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모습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공부하는 것도 여러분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아주 중요한 일인 것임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단순하게 지식을 쌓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공부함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바라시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일들을 발견할 수 있는 귀한 시간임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새 학기 시작하면서 여러분들 여러 기도 제목들이 있겠지만은 이렇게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저에게 분별력을 주시고 세상의 가치보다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는 지혜로운 자녀가 되게 해주세요. 여러분들 그렇게 기도하시길 바래요. 분별력을 갖고 세상의 가치가 아닌 하나님의 뜻을 따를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그 지혜를 달라고 여러분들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의 마음을, 생각을 아시고 참된 지혜와 또 은혜와 복을 더해 주실 것입니다. 그 은혜를 풍성하게 누릴 수 있는 이번 학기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이 신체적, 인격적으로 성장하는 이 새 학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키가 자라셨습니다. 여기서 키가 자랐다라는 것은 단순하게 신체적인 성장뿐만이 아니라 삶의 태도와 인격적인 성숙도 함께 자라가셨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새 학기를 맞아서 여러분들 건강한 몸과 마음 그리고 성숙한 인격을 가꾸어 나가는 새로운 학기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몸은 하나님이 주신 소중한 선물입니다. 고린도전서 6장 19절과 20절에서 우리의 몸이 성령의 전이다, 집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을 잘 가꾸어야 할 또한 의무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위해 규칙적인 생활을 하고 충분하게 건강하게 건강한 습관을 통해서 몸을 건강하게 가꾸어 나가는 것 또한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하나의 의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 방학 기간이 되면서 그동안 학교 다니는 생활 패턴에서 달라져서 때론 늦잠도 자고 늦게 자기도 하고 또 많은 시간 컴퓨터 게임이나 또 인터넷이나 또 스마트폰에 SNS를 하면서 여러 시간들을 보내기도 할 것입니다. 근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절제하지 못하고 생활 습관이 때론 망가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엄마 아빠에게 잔소리도 많이 들을 수도 있습니다. 아직까지 잠도 안 자고 뭐 하고 있냐? 밤 12시가 지나고 새벽이 되었는데도 잠도 안 자고 게임도 하면서 그렇게 시간을 보내기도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과연 그렇게 지내는 것이 내 몸에, 내 건강을 지키는 것에 유익한 일이겠습니까? 절제하지 못하는 것, 내가 정말 하나님의 주신 이 귀한 몸을, 선물을 가꾸는데 정말로 그렇게 잘 갖고 있을 수 있는 일이 그런 일이겠습니까? 건강한 몸을 유지하는 건 역시 하나님을 위해 최선의 준비가 되고 하나님께 영광이 됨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새로운 학기가 시작될 때 여러분들 이전과는 다르게 습관 규칙적이고 또 건강한 모습으로 여러분들 학기를 잘 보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잘 건강을 유지하고 또 생활 습관을 규칙적으로 잘 만들어가서 학기 동안 정말 공부하는데 어려움이 없고 또 부모님과도 소통하는데 어려움이 없는 귀한 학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신체적 성장뿐만 아니라 인격적인 성숙도 이루어지는 한 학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 부모님께 순종하시고 또 작은 일에도 충성하셔서 결국 하나님의 큰 일을 맡아 그 사명을 감당하셨습니다. 우리도 책임감이 있는 태도로 성실하게 정직함으로 또 남을 배려하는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먼저 우리 부모님께 순종하고 또 교회에서, 학교에서, 또 가정에서 내게 주어진 일들, 맡겨진 일들, 작은 것이지만 최선을 다해서 그 맡겨진 일들을 잘 감당하며 성실한 삶을 사는 우리 모든 학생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는 작은 습관부터 충실하게 세워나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격을 더욱더 성장시켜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이 새학기를 통해서 우리 모두 신체적으로 뿐만 아니라 인격적으로도 책임감이 있는 아이로 또 성숙한 아이로 한 학기 잘 자라가서 더욱더 이전보다 자라갈 수 있는, 키도 자라고 또 마음도 자라고 또 우리의 모습이 더욱더 성숙해질 수 있는 귀한 새학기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관계적으로 성장하는 새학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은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라고 말씀했습니다. 예수님의 성장은 하나님과의 관계뿐만 아니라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도 더욱더 사랑스러워 가셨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기도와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과 더욱더 친밀한 관계를 맺으셨습니다. 우리 역시 예배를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과 더욱더 친밀하고 가까워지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새학기가 시작되며 여러 가지 학업에 바쁘겠지만 가장 우선은 무엇이냐? 예배 생활입니다. 여러분들 여러 가지 공부를 하면서 때로는 시험 기간이 될 때도 있을 것입니다. 바라기는 여러분들 시험 기간에 학원 가는 것이 우선이 아니라 먼저 교회 나와서 공부하는 것이 가장 우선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했을 때 하나님께서 더 많은 지식과 지혜를 주시지 않겠습니까? 그 한 시간을 교회에 나와서 예배 드리는 것이 우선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나와서 기도했을 때, 하나님을 예배했을 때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더 풍성한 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또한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예수님은 겸손하시고 섬기시며 용서를 통해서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분이 되어 주셨습니다. 여러분들 역시 이 새학기를 맞이해서 여러 새로운 친구들을 만나기도 하고 선생님을 만나기도 할 것입니다. 또 가족과 공동체 속에서 여러분들 어떤 관계를 맺어야 할지 또한 고민해보는 시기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때로는 학교 속에서, 학원 속에서, 여러 관계 속에서 내가 누군가에게 상처 주는 말을 하지 않았는지 생각해보고 또 상대를 다시 한번 더 이해해보려는 그런 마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때로는 내 옆에 힘들어하는 친구들, 또 소외받는 친구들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런 친구들에게 먼저 다가가 손을 내밀어보고 또 말도 걸어주고 그런 친구들에게 더욱더 먼저 다가갈 수 있는 우리 아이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런 작은 실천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처럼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더욱더 사랑스러운 존재가 되어갈 줄 믿습니다. 때때로 불편하거나 어려운 사람들을 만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나를 좋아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나를 미워하고 싫어하는 친구들도 만날 수 있습니다. 근데 그럴 때마다 똑같이 내가 그 사람을 싫어하고 미워하고 또 악으로 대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라면 이 아이에게, 이 친구에게 어떻게 하셨을까? 여러분들이 먼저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때로는 나를 힘들게 하는 친구지만 내가 먼저 사랑으로 그 아이를, 친구를 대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 아이의 마음을 반드시 바꿔주실 것입니다. 여러분들을 통해서 반드시 그 관계 속에서 놀라운 사랑의 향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드러내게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그런 사랑을 전하고 여러분들이 속해 있는 학교나 학원이나 여러 공동체에서 여러분들을 통해서 사랑이 넘쳐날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여러분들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의 예수님의 성장 과정을 단 한 절로 요약하지만 이것이 우리에게 정말로 큰 도전이 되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지혜롭게 성장하셨고 키가 자라시면서 인격적으로도 성숙해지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관계적인 성장을 또한 이루어 가셨습니다. 이번 새학기 우리의 지혜와 인격과 관계 속에서 여러분들이 더욱더 이전보다 더 자라나는 귀한 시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과 기도로 지혜를 구하고 바른 습관과 성실한 태도로 인격을 다듬고 또 사랑과 섬김으로 친구들과 좋은 관계를 맺어가는 시간들, 그렇게 했을 때 여러분들의 모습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사람들에게도 사랑받는 귀한 한 해, 귀한 학기가 될 줄 믿습니다. 이 귀한 새학기 여러분들 사랑하고 또 그렇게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면서 여러분들이 주님의 은혜 가운데 잘 자라가서 정말 이 시대 가운데 귀하게 쓰임받는 믿음의 아이들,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귀한 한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새 학기를 맞이하여서 말씀과 기도를 통해 바른 지혜를 얻게 하시고 몸과 마음이 균형 있게 자라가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작은 일에도 충성하며 때론 실패와 어려움 앞에서도 다시 일어설 믿음과 용기를 간절하게 구하오니 주님 은혜에 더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주셨던 그 마음들을 닮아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이웃을 섬기는 사랑으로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더 사랑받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아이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발걸음마다, 우리가 속해 있는 모든 공동체마다 주께서 동행해 주시고 함께 하시고 우리를 통해서 놀랍게 일하실 것을 믿사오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하게 기도드립니다.